안녕하세요. 명장초대석 박공원입니다. 오늘은요, 귀한 손님을 모시고 우리가 스타디움이라든가 운동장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잠깐 교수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공간 디자이너 겸 어, 건축가인 이호중 교수입니다.
우리나라에 스타디움 무대 시설이 없었거든요. 혹시 옛날에 뭐 독일에도 가 계셨었으니까 한국 스타디움과 독일 스타디움의 차이점이 뭔가요?
네. 네. 어, 스타디움의 차이, 상품의 차이보다도 상품을 대하는 소비자들의 의식 수준의 차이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시설 면으로 보면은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에 국내 스타디움들 사실 뭐 세계적으로도 뒤지지 않는 그런 스타디움을 가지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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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유럽이나 그 선진국, 우리보다 축구를 문화로 받아들인 그런 국가들을 보면은 축구를 하나의 산업으로 생각하고 또 소비의 어떤 그 대상으로 생각하는 우리하고 확연히 틀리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저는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는 스타디움의 축구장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우리는 축구장이 아니라 종합운동장에서 축구를 한 거예요.
종합운동장 개념이죠.
사실 우리 축구장에서 축구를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하고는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개념이 완전히 틀리죠.
네.
우리가 물건을 사러 갈 때 백화점에 가서 사잖아요.
네. 네.
농구할 때 농구장에서 하고, 축구는 축구장에서 해야 돼요.
음, 네. 네. 예, 맞습니다.
어, 제가, 어, 독일에 있을 때 한번 깜짝 놀랐던 것이, 스포츠 관련된 디자인 의뢰가 들어와서 축구장을 그 리서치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음. 네. 예.
근데 그 관리하시는 분이 제가 그 운동장 잔디를 음.
음.
밟는 순간에 제가 신고 갔던 그 신이 아웃도어 신발이었는데 운동장에 들어가지 말라고 차단을 하더라고요.
예. 예. 네. 어.
그래서 그때 깜짝 놀랐는데 운영하는 관리인이 하시는 말씀이, 이것이 화가로 치면은 캠퍼스와 같은 거다.
음. 음.
이번 주말에 팬들이 와서 음. 이 캠퍼스 위에 쇼를 펼치는 그 선수들, 그리고 그 경기를 최대한 극적인 효과를 카메라에 담기 위해서 우리는 잔디 한 홀까지도 음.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네.
그 시간을 위해서 잔디를 가꾸고 잔디에 영향을 주고 최상의 잔디를 보존하기 위한 것이다.
네.
음. 축구장에서 펼쳐지는 그 쇼가 완성도 있게 완성해야 된다는 것을 정말 매주 긴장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사실 한국과 독일 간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한국은 구단 클럽이 가지고 있는 운동장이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시거나 뭐 자기 게 아니기 때문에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거나, 예를 들어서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누구 콘서트 해가지고 잔디 싹 갈았는데 거기다가 무대를 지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다시 그냥 싹 갈아엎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까 우리는 축구는 축구장에서 해야지 우린 종합운동장에서 했다.
음, 음. 음, 음, 음.
거긴 종합운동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어떤 인프라적인 부분은 아직도 저희는 조금 멀지 않았나.
그냥 축구를 좋아하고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의 입장에서, 디자이너의 입장이죠.
네. 예, 예. 네.
컨텐츠를 보고 살아왔고 브랜딩해서 브랜드를 디자인하는 음.
네. 네.
전문가인 입장에서 축구 산업을 봤을 때 음.
네.
지금 하시는 말씀 백 퍼센트 동감하죠.
네. 네.
실질적으로 이천이 년 이후에 이십 년 동안에 우리 축구가 어떻게 산업으로서 발전되어 왔는가.
음. 네, 맞습니다. 네.
그것의 아주 제일 강점은 음. 인재를 키우지 않았다.
음.
조금 전에 말씀하셨지만 보통 축구장의 소속이 지자체
음, 맞습니다. 예. 그것도 시설관리공단.
시설관리공단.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제안을 하고 싶어요.
<laughs> 예. 예.
실질적으로 이 축구단을 운영하는 음. 전문가가 들어와서 네. 이, 이 축구단을 운영하지 않고 있다. 그런데 손실이 있는 것이죠.
예. 하, 그게 참 축구 구단이 자체적으로 수입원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사실은 교수님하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안산그리너스를 창단을 할 때 제가 교수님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네, 네.
그게 뭐였냐면 저희가 클럽하우스를 짓는데 공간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이게 참 전문가구나.
네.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때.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안산그리너스 에프씨 사무실도 누군가 딱 들어와서 움칫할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을 좀 공간에 디자인을 해서 건축을 했으면 좋겠다. 구글 같은 사무실. 그래서 교수님한테 그런 부탁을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벽돌도 만들고, 근데 그런 것들이 어떠한 생각에서 그렇게 짓게 되셨어요?
일단은 첫 번째는 열정이고요. 그리고 국내 축구단 구단 사무실을 보면은 예민한 행정을 하는 순회들이 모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근무하는 환경은 창의적 발상을 거기서 할 수 있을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긴 시간 동안 내가 크리에이티브하게 그 공간에서 어떤 계획을 하고 그리고 외부 손님을 만나고 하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의 행위들이 그 속에서 이루어지면 좋겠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네. 안산이라는 브랜드를 음. 구단 사무실에서부터 만들었으면 좋겠다.
네.
거기에 뭐 예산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그, 네, 많지 않았기 때문에 재료를 선택한 것이 그 시멘트 블록을 가지고 구단 전체를 한번 칼라와 매치시켜서 한번 해보자.
그렇죠. 네. 굉장히 작았습니다, 사실은. 네. 네. 음, 네. 네. 네.
사실은 거친 운동을 하는 곳이니까 그런 어떤 느낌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구성이 있는 그런 재료로.
음. 네.
안산그리너스 같은 경우는 음. 제가 보기에는 십 년이 지나도 그 느낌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 사무실을 그렇게 갖춰놓다 보니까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게 뭐였냐면 직원들이 사람들을 글로 부르는 거예요.
네, 그걸 기대하는데 구글 사무실보다 더 나은 사무실을 <laughs>
예. 네, 나은 사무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스타디움도 지으려고 했는데 이제, 예, 못 지었기 때문에 그 스타디움에 대한 궁금증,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예. 음.
그래서 한국의 스타디움은 어떻게 져야 될 것 같으세요?
제가 초반에 그 말씀을 드렸는데 스타디움의 문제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그 행정가들이나 자본에 대한 문제지만 음. 참여하는 기업들이 어떠한 컨셉으로 이 스타디움을 그 지역의 특성에 맞게끔 음. 출발하느냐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네.
우리가 보통 리서치를 다니면은 우리 실정과는 맞지 않는 곳에 가서 사진 찍는 것에 급급한 거죠.
음. 아, 좋은 데만 가는구나, 그냥.
아, 그렇죠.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니 거기 가서 우리 인프라가 구축되지 않은 가운데서 그런 아무리 좋은 경기장을 지어도 소비자들하고 괴리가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과연 우리 구단들이 음. 시민들에게 아니면 그 지역의 어떤 팬들에게 어떠한 비전과 철학을 지속적으로 장기적인 안목으로 제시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네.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인프라, 음. 어떤 컨텐츠를 읽어내는 작업, 음. 이것이 모아져서 맞춤형 음. 경기장이 제시가 돼야 돼요.